안녕하세요. 조정상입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가족여행을 다녀오는 바람에 한 주 빼먹었습니다. 오늘 22회차 방송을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3주 전에 한번 출연하셨던 그 백지화연대 이백윤 집행위원장님을 오늘 또 모시고 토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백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난 그때는 이제 소송이 이제 끝나고 얼마 안 돼서 그 이후 계획이나 이런 거에 대한 말씀이 좀 부족을 했었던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대응 계획도 요즘에 그 단톡방에 보니까 올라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좀 시민들한테 홍보 좀 해주십사 그래서 그 요청을 드렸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계획이 있는지 먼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그 지금 소송이 두 가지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금강유역환경청하고 사업자가 지금 붙어있는 소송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서산시하고 사업자가 또 건축허가 관련해 가지고 소송이 또 하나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 다 이제 그 어느 하나만 좀 이기더라도 사업자가 실제로 전국 영업을 지금 하기 어려운 조건에 처해 가는 건 맞는데, 문제는 법적인 또 불리함은 여전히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법적으로는 이제 영업 범위를 제한하지 못하게 돼 있는 건 사실이어서 사업자가 이용한 측면도 있죠, 당연히. 그래서 일단은 저희는 이 재판 대응에 가장 핵심적으로 열과 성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판에서 그 감사원에서 작년에, 그러니까 이게 사업자가 원래 속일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닌데, 공무원들이 이제 겁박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영업 범위를 이렇게 좁힐 수밖에 없었다, 이런 식으로 감사원에서 그 감사보고서를 그냥 당시 공무원들 진술만 이렇게, 그것도 사실 선택적 편집을 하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여전히 2심 재판부도 사업자가 피해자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가장 핵심적인 문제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서, 그래서 지금 충남도하고 충남도 감사위원회를 좀 가동을 해서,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 용량 문제가 좀 있었잖아요. 이게 이제 실제로 발생하는 폐기물보다 훨씬 더 많이 용량이 발생한다고 이렇게 뻥튀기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65배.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용량 부풀리기를 했었던 그 지난 과정이라든지 인허가 과정에서 그냥 사업자가 피해자가 아니고 오히려 능동적으로 이게 사람들을 속이고 어쨌든 영업 범위를 처음에 요만큼 했다 나중에 이렇게 넓히겠다라고 실제로 그렇게 했던 사업자의 행위를 좀 밝혀서, 그래서 대법원에서 조금 그게 유리하게 조금 작용될 수 있도록 좀 하는 거 이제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 서산시 건축허가 관련한 재판이 있는데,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산폐장 건축물에 대해서 서산시가 지금 허가를 지금 안 하고 있어서 사업자가 지금 소송을 거는 문제가 있어요. 이것 역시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전관예우라고 혹시 들어보셨죠?
아, 전관이요.
<laughs> 예, 예.
네.
이게 사업자가 원래 법무법인 태평양이라고 그러니까 김앤장 다음으로 이제 예, 그렇죠.
네. 네. 두 번째로 큰, 네.
로펌 서열 2위인데 이제 여기하고 계속 무슨 돈이 이렇게 많은지 여기하고 계속 이제 변론을 맡게 했다가 얼마 전에는 이 서산시 재판에는 추가 변론을 또 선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재판이 계류되어 있는 그 행정법원, 대전 행정법원에서 계속 일하다가 퇴임한 지 4개월 된 그 부장판사 판사 출신을 지금 그 선임을 해서 변호를 맡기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기존의 잘못된 관행 이런 것들을 그냥 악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저희도 지금 시민단체에서 그 변호사를 지금 선임을 해서 그래서 서산시하고 같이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게 늘 재판이 이기고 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이나 또 관련된 정치인들이나 공무원분들이 긴장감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싸움이 그냥 환경유해시설이 하나 들어오냐 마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큰 의미가 있고 시 전체가 좀 같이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좀 릴레이 언론 기고를 좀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온라인상에 많이 좀 뜨면 많이 좀 읽어봐 주시고 다 사람들하고 공유도 좀 해주시고, 예, 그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재판 대응 관련해서는 당사자들이나 그리고 이제 최일선에서 투쟁하시는 분들 중심으로 이루어질 테고, 실제로 이제 여론을 환기하는 작업에서 이제 릴레이 기고를 지금 기획하고 계시는데, 기고가 돼서 이제 서산포스트에 이제 기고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서산포스트에 기사가 뜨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주변에 널리 알려주시고 공유해서 서산에 이런 문제가 있고 이런 문제가 지금 재판에 지금 계류 중이라는 거 꼭 좀 알려서 그 소문이 그 재판을 담당하는 판사님 귀에 들어가서 예, 시민들의 여론이 이렇구나라는 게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도 이제 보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그 누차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지금 오토밸리 3폐장 같은 방식으로 3폐장이 들어온다는 거는 그렇지 않아요. 그 오토밸리 3폐장에서 나오는 폐기물 자체는 미미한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용량을 뻥튀기 시켜가지고 거기에 마치 의무시설화해서 들어오게 한 다음에 3폐장, 그 오토밸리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과 다 받으려고 한다. 뭐 그런 방식이면 사실 저기 수석동 농공단지 이런 데도 다 생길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서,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하면은 뭐 농공단지도 그렇고 뭐 어떻게 보면 뭐 새로 생기는 산업단지 그런 데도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이게 그러니까 법상으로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영업 범위를 제한하지 못하게 돼 있는 이거를 그러니까 사업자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서산도 이제 보면은 뭐 다른 지역에서 그런 방식으로 인허가까지 딱 이제 해놓고 또 이제 또 다른 지역 가서 또 인허가 또 이 법적 허점 이용해서 인허가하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계속 전국적으로 좀 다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에서 하시던 분들이 서산 지금 와서 하시는 거라면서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참.
이게 그런 이제 법적 허점을 폐기물 브로커들이나 이런 뭐죠? 이런 어떤 천문학적인 이윤을 노린 사람이 막 이렇게 드립하고 활용을 하는 건데, 문제는 이제 이 법 개정이 안 되는 게 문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법 개정이 여러 차례 시도가 됐는데 번번이 국회에서 이제 무산이 됐어요.
음,
그런데 이게 이제 어떤 모순이 있냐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산업단지가 있으면 그 산업단지에서 폐기물이 나오니까 그 폐기물을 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폐기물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처리 시설이 있어야 된다.
음,
이건 뭐 법적으로 그러니까 그렇다 칩시다.
음,
이건 맞는 얘기고. 근데 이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해서 영업 범위를 전국에 있는 폐기물을 다 들여오겠다라고 해도 이것을 막지 못하는 게 지금 법의 이유니까 이게 모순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발생하는 폐기물을 안정적으로 처리해야 되니까 폐기물 처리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정작 전국 폐기물이 들어온 거는 제재하지 못하거나 그 산업단지를 운영하거나 허가권자가 이걸 뭐죠?
예, 예, 음, 그렇죠.
자기 판단에 맞게 예를 들면 요만큼 한다든지 뭐 늘린다든지 이런 판단을 자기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막고 있는 건데, 이걸 이제 저는 사실은 이게 단순히 이 폐기물 매립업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는 사실 이것이 계속 이런 눈에 보이는 모순점들이 법적으로 해결이 안 되도록 만들어 놓은 정치인들도 있고, 그리고 재계라든지 각각의 세력들이 지금 모두 다 동원이 돼서 이 문제가 이런 풀리지 않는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죠. 음,
그러니까 감사원 같은 데서도 시키지도 않은 감사들을 감사를 자기가 해서 사업자에 유리하게 감사 결과를 내놓고 이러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유리하게. 예, 예, 그렇죠. 그 뭐, 지난번에 그 기자회견에서도 언급을 했었지만, 그 집권 여당의 사선 국회의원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 5선인가요?
네, 네. 5선이라고 하는 거죠. 4선인가요?
사선, 예, 아무튼, 그럴 정도로 지금 되게 좀 그 카르텔이 형성돼 있다고 보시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리고 사실 지난번 선거에서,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 유력당, 유력정당의 후보자들이 다 그 산폐장과 관련해서 그 폐기물 처리 시설은 그 지역에서만 처리하는 법안을 다 발의할 거라고 했는데 아직 발의 안 했죠?
네.
<laughs> 아직 성일종 의원님 왜 안 하십니까?
<laughs>
<laughs> 네. 아무튼 이런 상황이면 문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계속 발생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사업자하고 주민 간의 대립이 이제 빈번할 거고, 그런데 서산도 그런 상황인 거죠, 그죠?
네. 네, 뭐, 가장, 서산이 사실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전국적으로. 그러니까 뭐 서산 한폐장 이 문제는 이게 아까 그 사회자님도 말씀하셨던 법적인 악질적인 문제들, 그리고 이걸 악용하는 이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지금 주민과의 대립이 아주 첨예하게 붙어 있는 이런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서, 좀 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서산이 되게 그런 면, 이런 면으로 <laughs> 유명해져 있긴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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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게, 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이번에 노골적으로 여기서만 할 것처럼 해놓고서는 실제로 이제 다 이제 사업 이제 땅도 다 파놓고 그렇게 해놓고 갑자기 느닷없이 그냥 정부 거 받을래요.
네, 맞아요. 네,
이걸로는 우리가 먹고 살기 어려워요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너무 진짜 <laughs> 너무 그냥 화가 나 뒷돌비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이 싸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끌어 주실 거라고 믿고 있고, 저도 열심히 옆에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한 회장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기왕 나오셨으니까. <laughs> 네.
네, 네.
이백윤 원장님은 중앙대학교 총학생회장 하셨었죠.
네, 뭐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는
사람 없어서 하셨구나. 예. 그러셨구나. 예.
음.
중앙대학교의 사람인데.
네.
<laughs> 그리고 어쨌든 대학을 마치고 또 동의오토에 들어가셔서 노동운동을 좀 하셨었고, 그리고 지금은 한석화 위원장님과 함께 한폐장 반대투쟁을 하고 계신데요. 그 전에 이제 하시던 이제 노동운동 쪽 활동하고 지금 한폐장 활동하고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비정규직 문제에 사실 이제 좀 핵심적으로 좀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활동을 했었는데요. 사실 98년도에 이제 비정규직이 합법화되고 2002년도에 거의 완전히 법적으로 완결성이 이렇게 되겠죠. 딱 2002년도 요 시점에 이제 완성차 최초로 이제 전 조립 라인을 외주로 주고 거기다가 비정규직을 싹 100% 고용하고 이런 게 이제 동의오토라고 하는 공장이 이게 생겼더라고요. 사실 나중에 들어와서 알았어요. 아니 뭐 그렇게 되면서 현대기아차 정규직 노동자들의 임금의 한 뭐 3분의 1 정도 주고 일은 뭐 몇 배로 더 심하게 시키고 예를 들면 노동조합 만들거나 저항하면은 그냥 자유롭게 해고할 수 있고 이제 이런 네,
저도 그때 아마 군대 제대하고 막 서산 왔을 때인데, 서산에 이제 완성차 라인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네,
완성차 라인 하면 우리가 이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생각하면, 어이, 그러면 거기 다니는 사람들 돈 많이 벌겠네?
음,
그랬더니, 물어봤더니, 안 갈라고 한다는 거예요. 일만 더럽게 힘들고, 돈은 엄청 적다고, 싸다고, 막 이런 얘기 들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회사였었죠.
맞아요.
예.
이게 완성차 공장 생긴다고 전국에서 왔더라고요. 나중에 들어가서 나중에 알았는데 예를 들면 뭐 대천에서도 누구 온 분은 대천에 기아자동차 입사했다고 마을 입구에 플랜카드도 붙었대요.
음.
충 뭐 어디 어디 둘째 아들 기아자동차 입사 이랬는데 와보니까 월급이 70만 원이었던 거예요.
아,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진짜.
<laughs> 힘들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일자리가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지역사회의 질 낮고 안 좋은 일자리의 전형이고, 이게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제도를 활용해서 이제 그런 일자리들을 만들어 놓고 일을 고용을 창출해서 일을 시키는데, 정작 이제 거기에 나오는 수익은 이제 사실은 이제 재벌로 마저 다 흡수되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이제 그 당시에 사실은 핵심적이었고, 그래서 노동조합 만들고 싸우고 이렇게 했었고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산폐장 문제도 사실은 마찬가지이다.
음,
결국 이제 또 법적인 허점 이용해가지고 사업자가 들어와서 폐기물 뭐 이렇게 거의 수익률이 요즘 완성차도 수익률이 한 2% 3% 나면은 잘 난다고 하는데, 이 뭐 폐기물 처리업은 수익률이 한 높으면 80%까지 수익률이 나오니까 이런 노린자위 사업 하면서 전국 폐기물 갖다가 묻고 이제 책임 안 지고 떠나고 그 피해는 모두 다 고스란히 주민들이 져야 되고, 이 문제가 사실은 이 서산의 동해터널 내지는 전국의 비정규직 이 문제하고 사실은 큰 부분에서 많은 부분에서 맞닿아 있다, 연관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어, 와, 그렇죠. 예. 음, 결국엔 돈과 관련된 문제.
예.
<laughs> 그렇군요. 그, 김용균 노동자 때 태안화력발전소 김용균 노동자 사망사고 당시에도 되게 이제 열정적으로 활동을 하셨었고, 그리고 한화토탈 유증기유출 사고가 있을 당시에도 많은 활동을 펼쳤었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 활동도 방금 전에 말씀하신 그런 연장선상으로 보면 되겠죠? 예.
예, 뭐 제가 다 하진 않았는데 <laughs> 많은 사람들이 같이 했는데요.
<laughs>
김영균 싸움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그러니까 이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외주하청 업체에 비정규직 노동자를 고용하고 실제로 사망에 대한 책임은 원청에 안 져도 되고, 그리고 시설 개선에 대한 어떤 투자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그냥 이제 그런 질 낮은 일자리를 계속 이제 양산하고, 어쩔 수 없이 젊은 층들은 취업할 데가 없으니까 여기 취업해서 일하다가 안전사고가 나고, 이 문제였고요.
음, 그렇죠.
한화토탈 사고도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 하나토탈에서 공장을 무리하게 가동하다가 사실 생긴 문제라고 하는 점에서, 모든 문제가 이게 이윤, 사람보다는 이제 이윤을 중심으로 판단하고 그렇게 회사를 운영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법제도적으로 이것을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미비하거나 혹은 산폐장처럼 아예 그냥 법제도가 이런 불합리함을 도와주거나 이런 문제들이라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사실은 일맥상통하는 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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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어, 촛불혁명을 통해서 사람이 먼저다라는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많은 것이 바뀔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아직 그런 것들이 바뀌지 않고 있다는 점이 좀, 그 새로운 정부 출범하는 데 있어서 많은 지지를 보내줬던 국민들이 요즘에 이탈하는 모습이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이백윤 위원장님을 보면 본인이 이제 젊었을 때 세웠던 원칙을 고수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참 그 이백윤 위원장님 참여하고 계신 단체 중에 이제 행복한 서산 노동자들을 위한 이름이 그래서
네. 이름 잘못 줬더라고요. 이거 아닌데. <laughs>
그렇네. 그 행서모라고 줄여서 행서모가 편한데 어쨌든 행서모 단체 또 소개 좀 해주세요.
예. 네.
거기에 보면 활동 정말 열심히도 하시고 서산에서 이제 또 시민사회 진영에 있는 그 분들 중에서 일 좀 한다는 분들은 거기 다 모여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 단체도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런가요? <laughs> 아니, 그거를 물어보신다고 하길래 가만 생각을 해봤더니 벌써 5년 됐더라고요.
<laughs> 네. 네.
이게 저희가 그러니까 대부분 처음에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역에서 비정규직 노동자들, 이게 진짜 회사에서 일하고 힘든데 그렇다고 인생이 딱히 나아질 것 같은 전망도 안 보이고 비전도 안 보이고 그냥 힘든 삶을 그냥 계속 이어갈 수밖에 없었던, 그러니까 행복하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꽤 됐죠. <laughs> 그래서 행복한 거.
또 시민사회 단체 활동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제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촛불을 이제 열심히 들긴 했는데 이러려고 촛불 들었나 이런 사람도 있고, 뭔가 활동에 보람도 안 생기고, 그래서 지역 이 서산에서 계속 앞으로 평생 살아가야 되는데 조금 너무 안 행복하다 우리가.
네, 그렇죠.
그래서 좀 뭐가 됐든 간에 좀 행복한 좀 지역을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들이나 활동가들이 이렇게 모여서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공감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여러 가지 했어요. 그래서 세월호 참사 관련해가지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7주기인데, 7주기 행사도 지금 준비 기획하고 있고, 여성의 날 행사라든지, 예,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박근혜 퇴진 촛불 집회에 같이 이제 주도적으로 함께 진행을 하기도 했고, 예, 그랬습니다.
그렇죠. 거의 이제 행서모가 서산 시민사회 진영의 뭐 이제 그 두뇌이자 <laughs> 그리고 발이자 손이자 뭐 그런 역할을 좀 담당하고 계신 것 같아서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무슨 정당 활동 이런 것도 좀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따로, 예, 그 부분은 조금 이제 심도 깊은 <laughs> 얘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꼭 불러주십시오. 좀 어필 좀 하게.
<laughs> 아니 근데 그 행서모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조금 센 분들이 많으신데 어떻게 이름을 이렇게 개량적으로 지을 수가 있을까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
<laughs>
<laughs> 아무튼 그 이백윤 위원장님의 활동이 잘 진행됐으면 좋겠어요. 이백윤 위원장님 지금 벌이고 있는 활동들이 잘 진행이 된다면 그만큼 우리 서산의 이제 노동자들과 시민들이 이제 행복해지는 것일 테니까요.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사회자님도 내년에 좋은 일 있길 바라고요.
네,
앞으로 계획 안 물어봐요?
<laughs>
앞으로 계획은, 예, 예, 아까 세월호 8주기
네.
아, 그거 했네.
하신다고 해서, 네, 네. 앞으로 활동 계획이, 네.
그래서 세월호 8주기가 아니고 제가 잘못 적었더라고요. 7주기인데.
아, 네.
예, 그래서 지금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이제 사실 애초부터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 우리가 고민했던 바는 이 참사가 잘 마무리되고 해결되고 그래서 유가족들이 조금이나마 치유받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목표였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뭐 우리 산폐장 문제나 그리고 뭐 한화토탈 유증기 유출 사고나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이 사람의 목숨이나 존엄성보다 이 이윤 추구의 어떤 목적이 더 우선시되는 이런 좀 뭐랄까요, 전국적인 혹은 지역사회의 그런 운영 메커니즘을 조금 바꿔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얘기들을 우리가 좀 계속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네요. 7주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올해도 그런 기조로 해가지고 아직 뭐 다 정해지진 않았는데 그래도 코로나라 가지고 사람들 많이 모이기도 좀 힘들긴 한데 어쨌든 그런 뭐 좀 희생자들 기리고 그리고 그런 뭐 좀 마음과 정신을 이어나가는 그런 좀 기획을 좀 하고 같이 그 부분도 좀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슬슬 이제 토크를 마쳐야 할 시간인데요. 이제 산폐장 투쟁도 그렇고, 위원장님이 지금 벌이고 있는 활동들도 그렇고, 시민들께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지금 대법원 소송 올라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민분들 탄원 서명 운동이 좀 있으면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예전 같으면 막 이렇게 서명지 돌리고 막 이렇게 했는데 코로나라서 아직 그렇게 하긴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아마 카톡이나 뭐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많이 조금 하려고 해요. 그래서 서명운동에 가장 기본적으로 서명운동에 좀 동참해 주시는 걸 좀 제가 좀 필히 좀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이게 환경유해시설 자체를 막아내는 것부터 출발해서 사실은 이런 방식으로 사업자가 그냥 이윤 때문에 마음대로 해도 되는, 그리고 지역에서 그것이 정화되거나 걸러지지 않고 그냥 이제 그냥 묵인돼 버리는 이런 사례는 좀 우리가 남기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계속 뭐 한 4년 지나다 보니까 솔직히 많이 힘들고 주민분들도 어려움 많이 많이 힘듦을 호소하고 계시지만 우리 그런 의미를 최소한 살려나가고 지역사회를 좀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시민분들이 좀 같이 해주시고, 그래야 또 우리 좀 뭐 같이 이제 업무 담당하시는 공무원분들이나 또 지자체에서도 좀 더 힘을 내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계속 앞으로 조금 시시때때로 이렇게 계속 즐겁게 찾아와서 말씀드릴 테니까 예, 좀 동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 삼폐장 투쟁도 승리해서 되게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승리를 했으면 좋겠고, 우리 또 서산 지역은 이제 가로림만 투쟁을 또 승리했었던 지역이기도 해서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의 성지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laughs> 드네요.
네, 네. <laughs> 네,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통통토크쇼에서는 서산에서 여러 가지 사회적 이슈, 최근에는 특히 삼폐장 투쟁의 최일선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이백윤 위원장님을 모시고 토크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백윤 위원장님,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22회차 통통토크쇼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